안녕하세요. 6월 4일 토요일입니다. 오늘은 사무엘상 17장 24절부터 40절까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모든 사람이 그 사람을 보고 심히 두려워하여 그 앞에서 도망하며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르되 너희가 이 올라온 사람을 보았느냐? 참으로 이스라엘을 모욕하러 왔도다. 그를 죽이는 사람은 왕이 많은 재물로 부하게 하고 그의 딸을 그에게 주고 그 아버지의 집을 이스라엘 중에서 세금을 면제하게 하시리라. 다윗이 곁에 서 있는 사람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이 블레셋 사람을 죽여 이스라엘의 치욕을 제거하는 사람에게는 어떠한 대우를 하겠느냐? 이 할례받지 않은 블레셋 사람이 누구이기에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겠느냐? 백성이 전과 같이 말하여 이르되 그를 죽이는 사람에게는 이러이러하게 하시리라 하니라. 큰형 엘리압이 다윗이 사람들에게 하는 말을 들은지라. 그가 다윗에게 노를 발하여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이리로 내려왔느냐? 들에 있는 양들을 누구에게 맡겼느냐? 나는 네 교만과 네 마음의 완악함을 아노니 네가 전쟁을 구경하러 왔도다. 다윗이 이르되 내가 무엇을 하였나이까? 어찌 이유가 없으리이까 하고 돌아서서 다른 사람을 향하여 전과 같이 말하매 백성이 전과 같이 대답하니라. 어떤 사람이 다윗이 한 말을 듣고 그것을 사울에게 전하였으므로 사울이 다윗을 부른지라. 다윗이 사울에게 말하되 그로 말미암아 사람이 낙담하지 말 것이라. 주의 종이 가서 저 블레셋 사람과 싸우리이다 하니 사울이 다윗에게 이르되 네가 가서 저 블레셋 사람과 싸울 수 없으리니 너는 소년이요 그는 어려서부터 용사임이니라. 다윗이 사울에게 말하되 주의 종이 아버지의 양을 지킬 때에 사자나 곰이 와서 양떼에서 새끼를 물어가면 내가 따라가서 그것을 치고 그 입에서 새끼를 건져내었고 그것이 일어나 나를 해하고자 하면 내가 그 수염을 잡고 그것을 쳐 죽였나이다. 주의 종이 사자와 곰도 쳤은즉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한 이 할례받지 않은 블레셋 사람이리이까? 그가 그 짐승의 하나와 같이 되리이다. 또 다윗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를 사자의 발톱과 곰의 발톱에서 건져내셨은즉 나를 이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사울이 다윗에게 이르되 가라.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기를 원하노라. 이에 사울이 자기 군복을 다윗에게 입히고 놋투구를 그의 머리에 씌우고 또 그에게 갑옷을 입히매 다윗이 칼을 군복 위에 차고는 익숙하지 못함으로 시험적으로 걸어보다가 사울에게 말하되 익숙하지 못하니 이것을 입고 가지 못하겠나이다 하고 곧 벗고 손에 막대기를 가지고 시내에서 매끄러운 돌 다섯을 골라서 자기 목자의 제구 곧 주머니에 넣고 손에 물매를 가지고 블레셋 사람에게로 나아가니라. 아멘. 인생을 살면서 중요하다고 이야기하는 것들이 참 많습니다.
보통의 사람들이 이거 참 중요해 라고 이야기하는 것 중에 하나는 경험이죠. 그래서 사람들은 경험을 얻기 위해서 대가를 지불하기도 하고요. 경험을 제공해 준다고 해서 인턴 같은 것도 하고 여러 가지 하지 않습니까? 다양한 경험을 통해서 그 사람의 어떤 실력을 향상시킬 수 있고, 또 어떤 경험이 있다, 이 일에 경험이 있다 하면 아, 그러면 잘 해낼 것이라고 하는 기대감이 생겨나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는 어떤 경험을 하며 사는 사람이 되어야 할까요? 적어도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는 어떤 경험, 어떤 값진 경험, 어떤 귀한 경험은 꼭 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것이 무엇일까요? 신앙도 참 경험적인 측면의 것들이 많습니다. 예수님을 지식적으로 알고 하나님을 지식적으로 알지만 예수님을 만난 경험에 대해서도 우리는 이야기하지요. 예수님이 나에게 어떤 분이 되시고 내게 어떤 은혜를 베푸셨고 하는 것도 다 은혜의 경험, 예수님의 경험 아닙니까? 그분에 대한 그 경험이 크면 클수록 우리는 적어도 믿음에 있어서만큼은 한 걸음 한 걸음 더 나아가리라 하는 기대를 가질 수 있지 않을까요? 오늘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들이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했던 일에 맞닥뜨려져 있습니다. 골리앗이죠. 골리앗. 이 골리앗을 보고 사람들이 심히 두려워서 도망갑니다. 전쟁하는 데 있어서 서로 이렇게 전열을 가다듬고 맞서고 있는데 한쪽의 군대가 겁을 먹고 군인들이 몰래 도망을 갑니다. 탈영을 하는 거죠. 왕이 가라고 말하지는 않았을 거니까요. 그렇다면 그 군대의 사기가 얼마나 떨어지겠습니까? 무서워서 도망가는 건데요. 근데 이 40일이나 이런 일이 있었단 말입니다. 40일을 아침 저녁으로 골리앗이 나와서 모욕했잖아요. 자, 그 모욕하는 그 골리앗이 너무나도 두려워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도망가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래서 사울이 제시한 게 있죠. 당근을 제시했죠. 골리앗을 죽이는 사람, 골리앗과 싸워 이기는 사람에게는 이러이러한 상을 주겠노라. 첫 번째는 뭐였죠? 많은 돈을 주겠다. 그리고 두 번째는 왕의 딸을 주겠다. 세 번째는 그 집을 세금과 어떤 모든 것을 면제해 주겠다. 그런 당근을, 보상을 제시합니다. 사람들이 그런 이야기를 나눕니다. 야, 골리앗을 죽이면 이렇게 해준대. 그러나 나가서 싸우고 싶은 마음은 생기지 않습니다. 두려웠으니까요. 너무 무서웠으니까요. 점점 도망가기 시작하는 사람들이 늘어났던 것 같습니다. 이건 골리앗이 나와서 이스라엘을 모욕하고 있었는데 어쩌면 그 골리앗이 자신들을 향해서 모욕하는 것, 골리앗은 모욕을 줬고 모욕을 했고 이스라엘은 모욕을 받았고 모욕당했고, 그리고 사람들이 도망갔다고 하는 것은 스스로 더 큰 모욕을 증명해내는 것 같습니다. 이 굴욕이잖아요. 도망갔잖아요.
자, 다윗이 사람들이 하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아니, 무슨 상을 준다고요? 저 할례 받지도 못한 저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는 저 골리앗을 죽이면 어떻게 된다고요? 라고 묻습니다. 사람들이 이러이러하다 이야기하는 것을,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것을 큰 형이었던 그 엘리압이 보고 다윗을 향해서 화를 내죠. 너 내가 그럴 줄 알았어. 너 왜 여기 온 거야? 하면서 너 양은 도대체 어디 있어? 나는 너가 얼마나 교만한지 마음이 얼마나 완악한지 내가 다 알아. 너는 전쟁 구경하러 온 거지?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형이 어떻게 이런 얘기를 할까요? 차라리 자연스러운 건 너 미쳤어? 무슨 소리라는 거야? 네가 무슨 싸운다고 그래? 얼른 집에 가. 이렇게 해야 맞는데 이 형은 왜 그랬을까요? 생각해보면 한 가지 마음에 걸리는 것은, 추측해 볼 수 있는 것은 사무엘이 자기 가족, 자기 형제들을 다 불러 모았는데 자기도 패스하고 둘째도 패스하고 다 패스하고 막내 다윗에게 기름을 부었다는 것이 몹시도 배가 아팠던 일은 아니었을까? 그래서 그런 질투 같은 그런 것이 있어서 그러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니까 다윗이 말한 거죠. 뭐 내가 뭐라고 했다고, 내가 나 얘기만 했는데 뭘 그러냐고 그런 얘기 했겠죠. 그래서 또 물어봅니다. 다른 사람에게 물어보니까 똑같은 대답을 하는 거죠. 그래서 다윗이 싸워야겠다 결심을 합니다. 이 이야기가 사울의 귀까지 들어가고 사울이 다윗을 부릅니다. 그래서 이야기하는 거죠. 얘야, 얘야, 너는 네 마음은 기특하지만 너는 안 돼. 만류를 하는 거죠. 다윗이 싸워야 된다고 이야기를 하는데 사울이 또 이야기합니다. 너는 소년이지만 저 골리앗은 어렸을 때부터 용사였어. 그래, 안 돼. 라고 이야기했더니 다윗이 말한 거죠. 두 가지 이유를 듭니다. 나는 내 아버지의 양을 지킬 때 사자나 곰이 와서 내 아버지의 양을 물어가면 내가 끝까지 가서 그 양을 되찾아왔고 그놈의 수염을 잡고 그것을 쳐 죽였습니다. 그러니 저 할례 받지도 않은 저 블레셋 사람, 그것도 그 짐승 중에 하나같이 내가 만들 겁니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참, 황당하죠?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았을 겁니다. 두 번째 이유를 하나 더 듭니다. 두 번째 이유는 뭐냐면 37절입니다. 또 다윗이 이르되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하나님이 사자와 곰의 발톱에서 나를 건지셨는데 나를 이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도 건져내실 겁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죠. 그랬더니 사울이 가라고, 하나님 너와 함께 계시기를 원하노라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갑옷도 주고 무기도 주고 그러면서 그 꼬맹이를 전쟁터로 그 거인 골리앗과 1대1의 싸움터로 내몹니다. 참 못된 못난 어른이죠.
자, 오늘 우리가 생각해 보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다윗은 어디에서 이런 용기가 났을까요? 다윗은 도대체 무슨 마음으로 골리앗과 싸워야겠다는 마음이 들었을까요? 그는 그가 내가 싸우겠다고 말한 이 두 가지 이유, 나는 한 번도 빼앗겨 본 적이 없다. 사자와 곰도 내가 다 쳐 죽였는데 저 블레셋 사람일까 보냐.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는 저 할례받지도 않은 저 블레셋 사람이 오늘 그 짐승의 하나같이 될 겁니다. 또 하나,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십니다 였습니다. 그러니까 생각해보면 다윗은 양을 지킬 때에 사자나 곰이 와서 양을 물어가면 왜 안 무서웠겠습니까? 쫓아가고 그것을 양을 도로 되찾아올 때 그는 하나님이 자기와 함께 하셨다는 것을 경험한 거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셔서 양들을 지키게 해주시고 양을 되찾게 해주시고 한 번도 빼앗기지 않고, 그리고 내가 위협에 처했을 때, 위험에 놓여졌을 때 사자와 곰의 발톱에서도 나를 건져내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이 지금도 나와 함께 하신다라는 것이죠. 다윗은 그 경험이 있었던 겁니다. 다윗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셨다, 함께 하신다는 그 경험이 있었던 거죠. 그래서 다윗에게 용기를 주고 다윗에게 믿음을 갖게 된 그 이유가 하나님과 함께 했던 경험, 그것이 그에게 그런 용기를 준 것은 아니었을까요? 그가 그 자신의 일상에서 양을 칠 때 하나님과 함께 했던 그 경험이 오늘 다윗에게 큰 용기를 준 것은 아니었을까요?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일상의 경험들은 참 중요합니다. 그분과 함께 걷고, 그분과 이야기하고, 그분과 일하고, 그분과 공부하고, 또 그분과 도전하고, 또 그분과 함께 싸우고, 그분과 함께 시험을 당하는 그런 경험들, 그것은 우리에게 의미 없는 시간들이 아니라는 거죠. 일상에서의 하나님과 함께함은 반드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알게 하고 그 하나님을 알게 한 그것이 쓰여지는 날이 찾아올 겁니다. 하나님과 함께 하심, 그것이 우리가 우리의 인생 가운데 경험해야 할 가장 귀한 것, 가장 중요한 것, 가장 큰 것 아닐까요? 어떠십니까? 하나님과 함께 한 경험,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셔서 무엇인가를 이루었던 경험들, 하나님 나와 함께 하셔서 위험과 위기와 곤고함과 곤란과 고통 가운데에서 벗어나고 이겼던 경험들, 그 경험들이 우리에게 있으십니까? 그 경험들은 오늘 우리를 믿음으로 격려할 수 있죠. 어찌 안 그러겠습니까? 나는 그런 경험이 없는데요.
나는 틀렸군요. 아니요. 그런 경험들을 우리 일상에서 만들어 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과 함께하는 경험이 우리에게 용기를 주고 골리앗 앞에서 사람들이 무서워서 도망갈 때 많은 보상을 안겨준다고 하였지만 사람들이 그것보다 아니 무서워 하는 것이 더 클 때 이 소년 다윗은 아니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데 하나님을 모욕하는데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는데 어떻게 참을 수가 있지? 어떻게 보면 무모해 보이는 이 소년 다윗의 그 용기는, 그 믿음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라고 하는 그 일상의 경험이 그를 믿음의 사람으로, 그렇게 용기 있는 사람으로 하나님 의지하고 하나님과 함께 나아가도록 하는 사람이 된 것 아닐까요? 저와 여러분도 일상에서 하나님을 경험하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런 경험들이, 그 하나님과 함께함이 늘 우리에게 기쁨과 성공만을 안겨주는 것은 아니겠잖아요. 좋을 때도 있지만 우리가 어려울 때도 곤고할 때도 고통 가운데 있을 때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죠. 그 경험들이 오늘 우리를 다시 일으켜 세울 것입니다. 그리고 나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도 일으켜 세울 겁니다. 오늘 마음에 소원하기는 하나님, 하나님, 매일매일 우리의 일상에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경험, 그것이 우리에게 가득한 사람 되게 해달라는 마음의 소원을 품고 오늘 하루를 살아가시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믿음으로 우리 인생에서 가장 귀한 경험, 하나님과 함께하는 경험으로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하나님, 많은 경험들을 해야, 많은 경험을 쌓아야 더 안정적이고 더 큰 사람이 될 것이라고 사람들은 기대합니다. 하나님, 우리 인생의 경험 중에 하나님과 함께하는 경험을 반드시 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할 수만 있다면 가장 어릴 때부터 할 수만 있다면 빨리, 그리고 할 수만 있다면 많이 자주 하나님과 함께하는 믿음의 경험들이 우리에게 넘쳐나는 사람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과 함께하여 무엇인가 이루고 성취하고 놀라운 일들을 경험하는 것, 꿈꿀 수 없었던 것들을 이루는 것, 그것도 하나님과 함께하여서 가능한 것이고, 또 어려움과 고통과 괴로움 가운데 있을 때에도 하나님과 함께함을 경험하여 일어설 수 있는 그런 모든 우리 인생의 시간 가운데에 하나님과 함께하심이 오늘 우리에게 용기를 주는, 오늘 우리에게 믿음으로 다시 한번 일어서게 하는 귀한 경험 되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고, 그것을 바라고 또 소원하는 오늘도 하나님과 함께함이 우리에게 깊이 경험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